학교 대표로 우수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합니다. 2023년 11월 3일과 4일 양일에 걸쳐 진행된 SW가 그려가는 디지털 사회, SW 중심대학이 이끄는 디지털 혁신을 주제로 진행된 SW 인재 페스티벌입니다. 지난 2023 아마존 웹서비시스 KT 에이스와 함께하는 빅데이터 AI 경진대회 KT 부문 top3 팀 트래블러가 상명대 대표로 부스를 열었습니다. 우수작품관에서 교통사고 형량 예측 AI 챗봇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트래블러 팀 인터뷰를 통한 생생한 현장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사실 저희가 이렇게 큰 행사에 이제 참여해서 저희 상명대학교를 알리면서 또 저희가 그동안 해왔던 프로젝트를 이제 모든 분들께 보여드린다는 게 사실 되게 좀 부끄럽기도 했고 되게 긴장도 많이 됐었는데요. 실제로 나와서 이렇게 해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 상명대학교의 소프트웨어 이제 중심 사업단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희는 물론 당연히 있고요. 또 참여해보지 않은 후배들이 있다면 꼭 참여를 독려해주고 싶습니다. 이제 KT 이제 직원분들께서 직접 1대1로 멘토링을 해주시면서 정말 저희의 한계를 정말 잘 알게 되었고 또 그 한계를 넘어주시는데 도움을 정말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기업에 계신 그 실무진 분들이랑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 참여하지 않은 후배들이 있다면 꼭 참여를 독려해주고 싶고 저희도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 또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상명대학교 홍보 입시관도 참가했습니다. 상명대학교 문성현 교수님이 미래를 이끌어가 인재들에게 상장을 수여한 장면도 목격되었습니다. 상명대 학생이 SW 중심대학 사업단을 통해 할 수 있는 활동을 더 보고 싶다면 더보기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